저도 새로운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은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일본 라멘. 한국인들이 이제 생각하는 가장 유명한 라멘은 일본 이치란 라멘이 아닐까. 왜냐면은 솔직히 뭐 일본인 친구가 우리한테 와가지고 韓国で一番有名な日本ラーメンが何ですか라고 물어보면은 대부분 이제 뭐 컵라멘 그런 거 말고는 이치란 라멘이라고 말하지 않을까. 그만큼 이제 우리 한국 사람들한테 이치란 라멘이 정말 유명해요. 진짜 이치란 라멘 나 일본에서 먹으러 갔을 때 죄다 한국인이었어. 막상 현지에는 이치란 라멘을 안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예, 바로 이겁니다. 이거. 이게 가게에서 파는 건데 요즘은 이제 쿠팡에서 뭐 밀키트 형식으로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이게 만 사천구백 원이에요. 제가 샀던 건 더 싸게 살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기본적으로 해외에서 왔고, 그리고 이 인분입니다. 이 인분. 심플해요. 면, 소스, 가루. 면이 합쳐져 있네. 꼴밖에. 이러면 따로 보관해야 되는데 일단은 끓여. 근데 사실 일본 라멘이 약간 한국에 있는 국밥 느낌이야. 솔직히 우리나라에 있는 아무 국밥집이나 가도 맛있잖아요. 웬만하면은 이게 상한 편주가 돼 있어가지고 그게 약간 일본에서는 라멘 느낌이야. 어딜 가든 맛있어 웬만하면은. 아, 근데 이 라멘은 진짜 나는 계란이랑 차슈가 진짜 맛있는데 이거를 못 먹는 게 살짝 아쉽네. 면이 우리나라랑 라멘 면이랑 다른가요? 우리나라 라면은 꼬불꼬불하잖아. 근데 얘네는 쭉 퍼져 있어. 약간 국수면처럼 되어 있지. 국수면처럼. 아, 뜨거씨. 자, 여기 넣어주면은 이 분 삼십 초 돌리고, 그 다음에 액상스프가 이거지. 액상스프를 넣어서 삼십 초가 더 끓여. 그릇에 담은 후 양념스프를 뿌린다. 오케이. 아, 맛있겠다. 아, 아 배고파 배고파. 아, 배가 홀쭉해진 거 봐. 아, 배고파. 이 홀쭉해진 배 어떡해. 재원이 지켜. 액상스프를 넣고, 와우, 소스가 섞어준 다음에 삼십 초를 더 끓여줍니다. 삼십 초를. 아, 냄새. 와, 아, 이거야. 앙 키모시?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뭐에 뭐에 큐.
하루를 숙성시킨 쌀뜨물을 원초와 잘 섞어준 뒤 틀에 맞춰서 펴주는데요. 지금 이 모습만 보면은 이곳이 라멘집인지 분간이 안 갈 정도라는 기막힌 사실. 여러분은 지금 가로수길 한복판의 라멘집 주방을 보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끓였는데, 어, 근데 약간 내가 생각했던 라멘, 이치란 라멘과 사, 살짝 달라. 원래 이치란 라멘은 어떻게 나오냐면은 이렇게 나오거든? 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여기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인스턴트로 이제 다시 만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지금 만들어졌고요. 이타다키마스! 아, 차슈랑 계란이 없는 게 너무 아쉽다.
라멘에서 진짜 와, 이 돼지, 와, 돼지뼈의 이 깊은 맛. 완벽한 면 끓이기다. 와. 음.
다이어트 중인데. 와, 대박이다. 유유 맛있겠다.
음. 아, 그럼 뭔가 미안한데 내가 맛없게 먹어줄게. 요즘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너무 맛있게 먹으면 그것도 민폐야. 한약 먹고 있어서 밀가루 못 먹는다고? 어, 누구는 다이어트 하느라 못 먹고, 누구는 한약 먹고 있어서 못 먹고. 오늘은 맛없게 먹어주자. 음. 와. 음. 아. 아, 맛없다. 아. 아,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맛없어서 안 먹어도 돼요. 아, 와, 맛없다. 와. 음. 아, 맛없어. 아. 아!
와, 맛없다. 여러분 맛없어서 안 먹을래요.
아, 맛없어. 아우, 맛없어. 아우. 아우, 맛없다. 야. 아우, 야. 아, 맛없어. 아, 왜 이렇게 맛이 없냐. 아, 아, 맛없어. 아. 아, 아, 맛있어. 도테모 오이시네. 아, 일본 라면이 맛있어요? 한국 라, 라면이 맛있어요? 근데 비교가 안 돼요. 한국 라면 가격 봉지라면 천 원, 천오백 원. 일본 라면 거기 가면 그래도 한 칠, 팔천 원인데 그걸 비교하는 게 말이 되냐? 아니, 근데 이게 살짝 달라. 이게 아무래도 더 깔끔하지. 일본 현지에서 먹는 거랑 똑같냐고요? 사실 나도 기억이 안 나는데 국물은 그 일본에서 먹었던 그 맛이야. 맛이 궁금한 사람들은 이거 한번 먹어보고, 쿠팡에서 구매했거든요. 쿠팡에서 먹어보고 다른 라면 먹어도 되는데, 나는 근데 이치란 라면 되게 맛있었어. 다른 일본 라멘집이랑 비교해도 나는 이치란 라면 맛있었어. 진짜 이 국물의 깊이가 다릅니다. 아, 존나 맛있다. 와. 아, 일본으로 온 느낌이야. 아, 여기 일본이구나.
<coughs> 아, すいません. 근데 일본 라멘을 좀 먹었을 때 짜다고 느끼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어. 근데 나는 좀 짠 거 좋아하잖아. 그래서 나는 딱 맞아. 다 그런 건 아닌데 이치란 라면도 그렇고 어디 가면은 되게 뭐라 해야 되지? 물이 되게 땡겨. 그런 약간 짠맛이 있거든요.
일본 라면은 짠맛에 먹는 거 아니었나요?
그래서 모르는 사람들은, 근데 다 그렇진 않더라고. 라면마다 다르긴 한데 대부분 짠 게 많더라고. 근데 그 짠맛이 중독이 된다니까. 아. 와. 아. 아, 잘 먹었다. 쿠팡에 있거든요. 쿠팡에 사가지고 좀 집에 냅둬뒀다가 친구들 왔을 때 접대용으로 한번 음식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다. 근데 좀 비싸 얘들아. 굳이 혼자 먹을 건데 이 정도 가격을 주고 먹는다는 좀 애매하긴 하거든요. 아무튼 이거 먹어봤는데 이치란 라멘 만 사천구백 원이거든요. 내가 샀을 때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근데 그 어, 솔직히 그냥 사 먹기에는 좀 애매하긴 해. 그러면 하나당 칠천 얼마인데 어, 진짜 궁금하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나 좀 돈 좀 있다 이러신 분들은 그냥 먹고, 아니면은 사놓고 친구들이 놀러 왔을 때 한번 야 내가 라면 해줄까? 이런 식으로 해서 그 계란 같은 거 넣고 고기 같은 것도 차슈하긴 좀 어려우니까 대충 그냥 뭐 삼겹살 넣고 한 다음에 먹으면은 맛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여러분들 맛있게 먹었고요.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그럼 안녕!